오늘 시편 116편은 기도하던 시인이, 시편 기자가 하나님 앞에 그 기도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감사를 표현하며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편 1, 오늘 116편 1절 2절에 보시게 되면 시편 기자가 기도했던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셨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내게 귀를 기울이셔서 하나님이 내 기도에 들으셔서 하나님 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셔서 제가 평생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하는 그런 시편 기자의 내용이 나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그런데 그 은혜에 대해서 오늘 시편 기자는 이후에 이렇게 다시 고백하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보답할까? 이렇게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며 시편의 시를 써나갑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 그 감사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보답할까를 묻는 거예요, 스스로가. 자, 그러면서 시편 기자가 그런 질문에 대해 스스로의 질문에 대해서 대답하는데요. 오늘 말씀 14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내가 나의 서원을 여호와 하나님께 갚겠습니다라고 고백합니다. 또 결단합니다. 기도하며 하나님이 감사의 마음을 주셨어요. 그 감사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보답할지 고민하는 그 시편 기자가 그렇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보답할 일을 찾다가 마음에 주시는 감동은 내가 하나님 앞에 약속한 서원을 하나님께 모두 갚겠습니다, 이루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연말을 보내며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는 저 자신이 하나님 앞에 그동안 기도하며 약속하며 결단했던 많은 일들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그 모든 약속들을 다 지키고 행하며 살아가고 있는지를 점검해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한 해를 며칠 남지 않게 두었습니다. 이 연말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며 그 은혜에 보답할 일을 찾는 귀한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서원하겠다. 그 서원한 것을 지키겠다. 이것이 시편 기자의 결단의 내용인 것입니다. 구약의 말씀들을 보시게 되면 많은 이들이 이 서원하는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됩니다. 야곱이 에서를 피해서 도망갈 때 정말 광야 같은 곳에서 홀로 잠을 청했을 때 잠자며 하나님이 놀라운 영몽을 꾸게 하시고 잠에서 깨었던 이 야곱이 하나님 앞에 서원 기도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 제가 이렇게 집을 떠나 이렇게 방황하며 여행하고 있는데 저의 길을 지켜주시고 제가 안전하게 고향까지 도착하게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다면 제가 저에게 주신 하나님 10분의 1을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11조의 서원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다윗은 법궤가 예루살렘에 돌아올 때까지 하나님 저는 잠도 자지 아니하고 먹지도 않겠습니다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서원한 서원 기도를 드린 일이 또한 있습니다. 나실인들은 저는 절대로 제 일생에 포도주와 독주를 입에 대지 않겠습니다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서원한 일이 있습니다. 구약에 서원한 그런 서원의 기도들 가운데 아주 가슴 아프고 안타까운 그런 일도 있습니다. 사사기에 보시게 되면 입다라고 하는 사사가 나오는데 저가 암몬 족속과 전쟁을 하러 나갈 때 하나님 앞에 서원 기도를 하게 되죠. 하나님 만약 저에게 이 전쟁에 승리를 주시면 저는 제가 전쟁에 승리하고 돌아올 때 저를 가장 먼저 영접한 그 사람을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서원 기도했는데 전쟁에 승리를 주신 그 하나님, 그리고 돌아왔을 때 그를 가장 먼저 반기며 영접하였던 사람이 자신이 하나밖에 없는 외동딸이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입다가 탄식을 하게 됩니다. 그 딸은 그런 아버지의 서원을 생각하며 그 서원을 지키라고 합니다. 구약의 성경의 말씀들은 그 입다가 실제로 바쳐졌다라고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가 평생 결혼하지 아니하고 혼자 그렇게 살아갔다, 이렇게 해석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입다의 그런 서원, 그가 서원했지만 그 서원을 지키기 너무너무 고통스럽고 어려운 일들에 대해서 성경은 간접적으로 말씀하는 것이죠. 서원을 함부로 하지 말아라. 그러나 여러분, 이런 안타까운 그런 서원의 기도뿐만이 아니라 참으로 아름답고 복된 서원의 기도 약속들도 있습니다. 사무엘상에 보시게 되면 한나가 등장하는데 한나가 아이가 생기지 않았을 때 하나님 앞에 입술을 떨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저가 기도할 때 서원 기도를 하죠. 하나님께서 만약 제게 아들을 주시면 제가 그 아들을 하나님 앞에 바치겠습니다라고 서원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생명을 주셔서 아들을 주었을 때 그 아들을 그 여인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바칩니다. 자녀를 하나님 앞에 드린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약속한 것을 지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서원이란 말은 어쩌면 오늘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참으로 하기 어려운 그런 말일 수도 있고, 그런 서원 기도라는 것은 참으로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지키기 어려운 일이라 하더라도 이 약속을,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선언과 이 약속을 우리가 지켜야만 하는데, 그래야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 앞에 살아갈 수 있다라고 성경이 말씀하는데, 그렇다면 왜 우리가 이 서원을 지켜야만 할까요? 지금이 율법 시대는 아닌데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며 우리가 약속한 것을 왜 반드시 지켜야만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향해 약속하신 일을 정말 가장 큰 대가를 치르시고 지켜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2000년 전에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구약의 말씀들은 정리하면 새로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끊임없이 예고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들로 점철되어 있는 것이 구약의 말씀입니다. 구약학자 폰라드는 그래서 예언과 성취다, 하나님의 66권의 말씀은 예언과 성취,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 그리고 그 약속을 이루신 말씀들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수많은 일들, 그런데 가장 위대한 약속이 무엇이냐? 그리고 그 약속을 성취하신 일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우리를 그토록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일입니다. 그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시고 달려 죽게 하셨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린 약속을 지켜야 되는 것은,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가장 소중한 일은 우리도 하나님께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입술로 마음으로 드려진 약속들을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힘들지만 어렵지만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시고 십자가 지신 그 주님의 마음으로 우리가 그 약속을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2013년에 창업되었던 러블리 페이퍼라고 하는 그런 아주 조그만한 기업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러블리 페이퍼, 이 종이에 관련된 일인데요. 저 기업을 시작한 그분은 언젠가 한번 이렇게 언덕을 올라가는 폐지를 이렇게 주워가지고 그것을 담고 올라가는 그러한 노인분의 모습을 보았다라고 합니다. 보니까 너무 힘들게 그 언덕을 올라가는 모습을 하루 종일 일해도 그 폐지를 다 팔아도 얼마 되지 않은 거예요.
이것이 누구의 책임인가? 우리가 함께 공동 책임을 질 수 없을까를 고민하다가 러블리 페이퍼를 창업했는데, 종이를 1kg에, 이 종이를 하루 종일 모아도 1kg에 50원밖에 되지 않는 그 종이를 할머니 할아버지들에게 그 종이를 300원에 샀다라는 것. 비싼 가격으로, 몇 배나 되는 가격으로 그 종이를 사서 그 종이를 잘 펴가지고 재능 기부한 분들을 통해서 그 종이에다가 아름답고 멋진 그림을 그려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그림을 뜨시는 사람들에게 팔아서 수익금을 통해서 또 어려운 분들을 도왔다는 거죠. 러블리 페이퍼 만든 작품들입니다. 폐지가 저렇게 새롭게 아름다운 그림으로 탄생해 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이 러블리 페이퍼를 가만히 묵상하며 길거리에 버려진 폐지를 줍는 그 할아버지 할머니들의 모습을 생각하며 그 폐지를 또한 묵상해 보았습니다. 어쩌면 우리 인생도 폐지와 같은 인생일지 모릅니다. 때가 되면 이렇게 버려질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인생들에게 약속하신 바 그대로 2000년 전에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으로 인하여 폐지와 같이 쓰러질 수밖에 없고 더 이상 사용될 수 없는 오늘 우리의 인생을 새롭게 만들어주시고 창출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캔버스의 그림으로 우리를 만들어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 그 사랑에 오늘 우리가 보답하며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우리가 약속하며 하나님 제가 이렇게 살겠습니다 결단하며 고백하며 기도한 일은 없습니까? 연초에 하나님 제가 올 한 해 어떤 문제가 있든지 낙심하지 않고 저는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가운데 기도를 하나님 앞에 서원하신 분들은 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제가 자녀들 문제로 인해서 마음이 힘들고 어려운데 내 자녀들을 결코 내 감정대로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으로 온유함으로 양육하겠습니다. 이것이 나의 서원입니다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서원하신 분들은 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제가 부족하지만 저에게 있는 달란트가 있습니다. 제가 이것을 사용하여서 하나님 앞에 시간을 들여 헌신하고 봉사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섬김과 봉사를 서원하신 그러한 성도님들 계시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제가 어렵고 힘들지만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예물을 온전히 드리겠습니다. 11조와 감사예물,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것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약속한 그 약속 그대로 바치겠습니다. 이렇게 서원하신 분들은 계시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생각하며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그 사랑을 마음에 간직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앞에 약속하고 헌신하기로 작정했던 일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올 한 해가 가기 전에 비록 이 코로나19 상황 속에서 정말 그 약속을 하나님 앞에 바치어 드릴 수 없는 환경이라 하더라도 여러분 마음 중심으로 제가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께 약속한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제 삶을 드려보겠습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결단하며 나아가는 귀한 은혜의 시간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그 위대한 약속을 성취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성탄절을 우리가 기다리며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오늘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소원하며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